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일루전이 궁금한 게 있는데 풀다 구간에서 브리보다는 아나 야타가 캐리력이 훨씬 높나요? 네. 근데 브리도 캐리력 있어요. 브리는 여기 shield up 좀
공격이 시작됩니다.
빠지죠?
저지하십시오.
다 올렸다.
좋아요. 아이고.
아, 할만한데? 주자방 아끼고 초월로 푸시할 준비. 앞에서 할 준비해요. 우리 자탄 있으니까. 앞에다 걸어도 돼. 온다 온다. 아, 자리에 찍자 이거. 자리에 찍자 이거. 자리에 찍자 이거. 브리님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와.
상대 다 반피예요. 네. 아, 위도 개딸피. 아.
저희 swap하죠 잼브. 우리 거점에 다 뻔내고 게임하면 되긴 해.
상대 윈스공 있을 거예요.
자리야 천천히 해봐. 힐 밴 들어오는 거 조심하고.
아, 공 있어요.
거점 나가야 돼.
아나 딸피, 아나 컷. 아, 겐지 개딸피인데, 진짜. 아.
뒤에 더 있는 거 아니? 나이스. 앞에서 막아야 돼. 화물 오게끔 하면 안 돼요.
해야 돼요.
야, 하나, 야, 쟤 브리 떨어졌다, 까비.
맥크리, 캐서디로 바꿨어요, 저기.
여기 꽉 막아줘야 되는데? 이거 앞을 막을 거면 앞에 꽉 막아줘야 되는데 뒤에 짱 박혀 있으면 안 돼.
아나 컷? 아.
자폴로 가면 되겠다. 나이스, 트레님. 젠야타님 같이 나가요, 이거.
나이스, 나이스.
님 초월만 채우면 됨. 안전하게 하셈. 푸시하자. 누구 갈리지 않았어? 야, push, push, push. 이거 따라, 따라, 따라. 살렸어, 야타님.
겐지 스킬 없다, 겐지 스킬 없다.
Heal pack 누르셈, heal pack 누르셈.
나이스.
맥클이 있는데 이거 앞에? 정리하자, 이거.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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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야, 정리하자. 하나 수면 없어, 수면 없어, 이게. 땡겨, 땡겨, 땡겨.
나이스.
나이스.
겐지 스킬 없는데, 이거 앞에?
확인. 다음 턴에 우리 초월로 하죠. 잡으러 가죠. 앞에서 막아야 돼. 자리에 올라와 이거.
앞에서 막아달래요, 이거.
힐 밴 빠짐. 박밀. 초월 켜줘, 초월 켜줘, 초월 켜줘. 초월 푸시, 초월 푸시, 초월 푸시. 님다 오세요.
뒤 왼쪽, 윈스턴 가요?
자탄 언제 써줘 이거? 까비. 자탄 여기 올라올 수 있음?
야, 뒤에 캐서디가 같이 올라왔어요.
얘 떨어졌어, 얘 떨어졌어. 자리에 떨어져봐. 이제 밀어놨어. 아, 다 지켜 죽네 그냥.
겐지 스킬 없어.
링궁 있는 거다, 링궁 있는 거다. 채워줘. 앞으로 가자. 거점에 애들 혼자다.
우리 반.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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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겐지 볼 수 있나, 이거? 나이스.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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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다 땡겨.
땡겨, 땡겨, 땡겨. 브리부터, 브리부터.
다 정리하자, 정리하자, 정리하자 이거. 너무 많이 빨리지 말고.
나오라, 나.
천천히. 나이스, 교환 잘 봤다. 겐지 아프 용공.
아이고, 까비.
윈스 밀어볼래 이거. 윈스 밀어볼래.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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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이겨 이거. 나이스. 내려와줘, 내려와줘. 힐러 정리하자.
브리부터 볼게요. 야, 2층에 겐지랑 디바. 이거 겐지 볼 수 있나, 이거? 나이스.
점프 오는 거 봐줄게 이거.
오는 거. 나이스.
나이스.
오늘은 빠데 인가염.
네, 빠데입니다 오늘은. 대주주님 hi요.
호빵 깨봐, 호빵 깨봐. 힐 밴 나 많아. 힐 밴 많아. 아, 안 들어갔네. 자리에 제 힐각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 재워놨어. 불이 왜 내려가?
쏘리, 저 내려갔어요. 쏘리, 쏘리.
다 죽었다 이거. 자리에 빠지세요. 점프마비 하지 마. 점프 점프. 재워놨어. 윈스님 가보자. 어디가 어디가. 하나 둘 셋 가. 안 나와 안 나와. 둘 컷. 메르시 보셈. 그 다음 메르시 보셈. 저 뒤에 혼자임 쟤.
응? 지금 아직 브리원이래요?
호빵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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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호빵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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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빵깨. 재울 거 아니고. 저 뒤에 봐주셈.
아나 컷이에요, 아나 컷.
야 우리 겐지만 살려, 겐지만 살려. 자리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이거. 자리 앞에 보세요. 거점 가요 님들. 되었거든? 끼우지 마. 안 끼울 거라 생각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공 쏘지 마 더. 공 쏘지 마. 토르비욘 뒤 플랭킹한데? 땡겨봐 땡겨봐 님들.
에?
나노 겐지로 가자 이거. 용광로 생각하세요 윈스님 이거. 자리아니 호텔방으로 빠지면 되잖아요. 오케이. 선템포 가자. 주방 나노 겐지 가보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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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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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주자 맥크리 주자.
주방 빠졌어요, 상대.
자리야 재워놨어.
원숭이, 빠졌어.
깨우지마 깨우지마. 자리야 자리야 님들 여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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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어디?
셀방 없는 거.
박매. 프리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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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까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탄으로 가자. 자탄 1벤. 앞에서 막 앞에서 먹고요. 앞에서 좀 들어오면 1벤.
와, 이거. 잠깐, 저 1분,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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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2층에 솜브라.
1분 빼고.
이거 민스님 이거 나노 파밍 좀. 나노 민스로 가요 이거. 흘려봐 흘려봐. 가보실? 가보자. 딜라인 보자 딜라인 보자 님들.
달렸어,
깨우지마 깨우지마. 아 깨우지 말라니까 라인. EMP 오겠는데? 이거 본인이 방밀 아껴보세요. 민스님 공 한번 쓰고 들어가세요. 맥크리벤 나이스.
안 왔어, 안 왔어.
야 한조 지렸다. 너무 빨리 마요 너무 빨리 마요. 공 안 써도 될 것 같은. 아 네, 괜찮아 괜찮아. 가자 가.
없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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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땡겨요 님들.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아 비냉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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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냉임.
망치, 망치. 아이고.
저거 카운터 가능?
좀 했는데? 아, 나이스. 개뻥인데? 좀
잠깐만, 저
겐지님 살 수 있어요?
이제 나는 얼굴 보여줘야 되는데.
나이스. 하나님, 하나님.
브리 일로 와, 브리 일로 와봐, 브리 일로 와, 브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와. 원숭이님 가봐요.
자리 해대예요?
하나, 둘, 셋.
아, 해봐 났다.
야, 주방 없는 거, 제 주방 없는 걸.
자리 필, 자리 필, 필, 필.
라인 긁어보세요.
다 필인데?
브리님 이거 왼쪽으로 보면서 저랑 양각 잡아요.
아, 나 불사.
본대 오른쪽으로 계속 하니까, 아니 왼쪽으로라고 브리님.
아, 왼쪽, 오케이.
늦었다.
네.
브리님 빼요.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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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가자, 가자. 양각 잡자 이거. 일로 일로 일로. 본대 와, 본대 와. 손발엘베. 아, 어떻게든 사는 중 브리랑 이거
개피인데?
보러 가실 이거?
자리야, 아까.
자리 잡자 이거.
자리 헤드인데? 필이에요.
어, 까비.
아, 이거.
저랑 붙어 다녀봐요 브리님. 윈스님 본대 오셔야 됨 이거. 나노이스 가자 이거. 나노이스 돌고 브리님 이거 왼쪽으로 돌자. 가자. 깊게 뛰어보세요 브리 윈스님.
아, 개 아파. 여기 자리야 있는데?
나이스. 자리야님 이거 이 코너까지 빨아봐요. 자리야 화물 근처로 와볼래요? 윈스님 이거 천천히 해봐요. 화물 근처로 빠르게. 오! 급하면 써! 급하면 써! 그냥 급하면 써! 힐 밴 많아 우리.
한조님,
가볼래요 이제? 가보자 가보자 이거. 한조 힐 밴 한조 힐 밴님들.
왼쪽에 한조.
Push push push. 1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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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15초 압박해 압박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화물 화물. 야 브림 정리 나이스. 야 자리야 셀방 없는 거, 자리야 셀방 없는 거. 자리야만 줘줘, 자리야만 줘줘, 자리야만 자리야만 자리야만.
짤, 짤, 짤.
화물 오는 거, 화물 오는 거 밀자. 화물 오는 거, 화물 오는 거, 화물 오는 거. Nice.
아, 짤, 짤, 짤.
GG.
나이스. 나이스.